동작 그만!
누군가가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난 그냥 뿐이야. 그게 전부고. 어디 어디 뭐 기도 같은 거 하면 되나? 피라미도 소중한 법이지. 어우, 이거 좀 멀미나네. 화려한 건 좋아해. 거리도 마찬가지. 살다 보니 이런 일도 하는구만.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 살다 보니 이런 일도 하는구만. 피라미도 소중한 법이지. 동작 그만!
이쪽이에요.
아직 멀었어.
이쪽이에요.
아직 멀었어. 그래도 소용없어.
지켜주세요. 이쪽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손이나 좀 풀어볼까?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윌슨,
아직 멀었어.
윌슨.
멀었어. 이런 길 조금 익숙하단 말이지. 동작 그만! 사람 봐가면서 싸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쉬자고 무리했어. 피라미도 소중한 법이지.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 약간 쓸만해 보여. 안 그래? 뭐 거래하는 애들 없나? 손 봐줄 수 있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할 일을 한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피라미도 소중한 법이지. 피라미도 소중한 법이지. 난 해야지.
살다 보니 이런 일도 하는구만. 여긴 신기한 게 많네. 민물고기는 다 좋은데 흙냄새가 좀 그래.
선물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쉬자고 무리했어. 어디 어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약간 쓸만해 보여. 안 그래? 뭐든 챙겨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봤냐? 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 꼭 먹으려고 낚시하는 건 아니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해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디 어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꼭 먹으려고 낚시하는 건 아니야. 오, 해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든 챙겨야지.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바람이 선선하네. 병원에 모이는 사람들 참 신세 다양해. 챙겨두면 쓸 일이 있겠지. 우리 애들처럼. 손맛이 좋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해냈.
윌슨,
얘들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혼내주세요.
자리 접을까?
혼내주세요. 혼내주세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자리 접을까? 좀 쉬자고 무리했어. 그냥 비켜봐. 너는 소용없어. 아직 멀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하면
승리했습니다.
일은 끝나.